뉴욕 경찰. 뉴욕 경찰차. 네, 드디어 어디를 우리가 가는 것이냐면은 스파이더맨 비행기 지나가는 줄 알았네. 스파이더맨하고 전기뱀장어 뱀장어맨 싸운 곳.
뱀장어. 뱀장어가 여기서부터 그냥
그래가지고 저 계단에 있는 사람들 막 다 죽을 뻔했잖아. <laughs> 바로 여기가 그곳?
아, 거기가 거기가 그곳?
드디어 우리가 타임스퀘어, 타임스퀘어.
와, wow, wow, wow.
여기 사람 되게 많네?
그러니까 스파이더맨이잖아.
괜히 그냥 앉아있는 건가? 무슨 공연하나 여기 또? 어머, 저 여자 봐봐.
어,
헐. 애들 희한하게 생겼는데. 중요한 건 자신감인가 봐. 저건 누구야?
여기서 한번 찍자.
저 동상은 누구 동상이야?
올라갔다 내려서 찍자.
사람 진짜 많다, 이거. 여기가 바로 그 전기뱀장어. 사람이 되게 많네. 왜 모여있는 걸까요? 영화에 나오는 장소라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. 그지? 관광객들. 이 사람이 누구지? Father Duffy. Father Duffy라는 사람의 동상. 아, 여기가 바로 그 전광판 밑에 건물이구나.
그러니까 올라가 보자.
전광판 밑에 건물.
나도 찍어드릴게. 나 올라가.
응. 하나, 둘, 셋. 아, 재채기 나와.
올라가 보자.
아, 우리 같이 하나도.
끝까지 올라가.